지난 본문인 스가랴 1장 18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은 두 번째 환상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네 개의 뿔을 보았고 그 뿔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이 뿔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하고 대적하던 나라들을 가리키는 것이고, 영적으로 해석하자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마귀에게 속한 세력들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스가랴는 네 명의 대장장이들을 보았습니다. 성경은 이 대장장이들에 대해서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네 명의 대장장이는 이 네 뿔로 상징되고 있는 대적들과 맞서 싸울 하나님 편에 선 세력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는 사탄의 편에 선 세력들이 있고 또 하나님 편에 선 세력들이 있고 영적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영적 전쟁의 승패는 결과적으로 성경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고 하나님 편의 선자들이 승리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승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세력을 이기시고 승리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세 번째 환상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에서 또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환상 속에서 스가랴 선지자는 한 사람을 보았는데 그 사람은 예루살렘의 너비와 길이를 측량하고 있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이때 스가랴 곁에 있던 천사가 앞으로 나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천사를 보내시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스가랴 곁에 있던 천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이 말씀을 스가랴에게 전해야 한다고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에게 전해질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본문 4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절과 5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너는 저 젊은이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알려라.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바깥으로는 내가 예루살렘의 둘레를 불로 감싸 보호하는 불 성벽이 되고 안으로는 내가 그 안에 살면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나 주의 말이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천사가 가지고 온 것이고 또 스가랴 곁에 있던 천사에게 전해진 것이고 또한 이 말씀이 스가랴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저 젊은이는 스가랴 선지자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안에 짐승과 사람이 많아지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불로써 감싸 보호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번영과 보호 그리고 임재의 복을 베풀어 주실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과 7절 말씀에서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북방 땅은 바벨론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북방 땅, 곧 바벨론에서 도피케 하여 주시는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풀어놔져 이제 포로 귀환의 길이 열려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방인의 땅, 이 북방 땅에 머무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척박하고 황폐해진 고국으로 돌아가느니 차라리 익숙하고 오래도록 살아왔던 이 이방 땅, 북방 땅에 머물기로 작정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략한 나라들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없으셨고 하나님의 반드시 심판이 임하여 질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8절 말씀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문나라가 큰 권세로 유다 땅을 무너뜨리고 또 포로 생활을 하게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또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두고 고통스럽게 한 것에 대한 징벌을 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임할 것이고 북방 땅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곳에 하나님의 백성이 거주한다면 그 진노로 인해서 함께 고통받을 수밖에 없으니 하나님께서 그곳을 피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바벨론은 멸망했고 바사가 세워졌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이 세워졌고 강대한 나라가 서게 됐어요.
그리고 바사의 고레스 왕 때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바사 제국의 통치하에서 바벨론 땅에서는 두 번의 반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BC 519년 그리고 514년 모든 반란이 다 진압되어졌습니다. 철저하게 진압되어졌어요. 바벨론 나라가 망한 것도, 그리고 두 번의 반란이 다 망한 것도 하나님의 눈동자 같은 백성들을 노략한 까닭이라고 우리가 역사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9절에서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바벨론을 말하는 것이고 자기를 섬기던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이스라엘을 압제했지만 이제 그들에게 노략거리가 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영적인 측면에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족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땅에 구원과 생명의 일을 이루실 것이며 또한 심판의 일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땅이 참 작은 나라요, 또한 강대국 앞에서 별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 나라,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일들을 이루실 것이고 속히 메시아께서 오심으로 그 일을 이루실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본문 10절에서 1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11절 말씀에서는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가운데 머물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유다 백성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나라들, 모든 민족과 족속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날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놀라운 복음의 영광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요. 수많은 죄인들이 수많은 민족과 족속으로 살아가지만 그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하고 돌아옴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이 스가랴 선지자 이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6절의 말씀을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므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하고 그 죄 아래 진노 아래 갇혀 있다가 멸망하는 것이 죄인의 삶입니다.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으로 가셔서 한 여인을 만나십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개와 돼지처럼 취급받던, 이제 혼혈이 되어서 혈통이 더럽혀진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이시면서도 예수님은 이 땅으로 찾아가셔서 이 사마리아 여인 중에 한 여인을 만나시고 그 여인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멸시받던 이 여인은 그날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믿게 되므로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많은 나라들 가운데도 사마리아가 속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 구원받고 생명을 얻는 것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차별을 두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로마 사람으로서 백부장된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로마 사람들은 유대인에게 있어서는 아주 마음속에 분노를 자아내는 침략자들입니다. 그 침략자를 편에선 군대에 수장되는 이 고넬료라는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고 또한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고넬료 한 사람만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그에게 속한 가족들 또 가까운 사람들이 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고하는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수많은 민족과 영혼을 구원하시는 내용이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성취는 오늘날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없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많은 나라 중에 이방인 중에 이방인으로서 우리나라 안에 갇혀 살아가고 이 나라는 과거부터 하나님이 아닌 수많은 다른 종교가 자리 잡고 있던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던 이방 나라, 이방 민족이 우리나라였지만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므로 오늘날 이 한국 땅에 수많은 십자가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교회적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 덕택에 우리가 오늘날 예수님 믿고 이 구원의 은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완성이 멀지 않았고 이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되고 난 이후에 끝이 올 것이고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재림하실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과 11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함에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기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 이 복음의 은혜가 이방 땅 가운데 살아가던 내 인생에 찾아오셨고 이 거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오늘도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만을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